SK매직, 쿠쿠, 청호나이스 얼음 정수기 비교 분석, 쿠쿠 포터블 제빙기 부스터프로 정보까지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SK매직 원코드 얼음물 정수기로 시원한 여름 준비하세요. 15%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깨끗하고 편리한 얼음과 물을 즐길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쿠쿠 인앤아웃 10S 얼음 정수기로 깨끗하고 시원한 여름을 36개월 케어십으로 1년 1회 방문 점검까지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쿠쿠 얼음 정수기로 깨끗하고 시원한 여름을 100도 살균, 직수 방식, 무상 AS까지 안심하세요. 3년 필터 증정 혜택으로 언제나 건강하게. 2위입니다. 청호나이스 OMNI plus 얼음 냉정수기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는 기회. 36% 할인된 금액으로 깨끗한 물과 시원한 얼음을 편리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쿠쿠 포터블 제빙기로 시원한 여름을 얼음 정수기 검색하다 발견한 득템 기회. CIM-AS09M10S를 특별한 가격 172,000원에.